잠언 십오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이십칠 면입니다. 잠언 십오 장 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켜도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하느니라. 아멘. 오늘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은 최초의 살인을 형 가인이 분노로 동생 아벨을 죽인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지요. 가인은 동생의 제물은 하나님이 받으시고 자기 제물은 받지 않으시는데 화가 났습니다. 그 화를 다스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에도 불구하고 화를 풀지 않고 쌓아두었다가 터뜨렸습니다. 해가 지기 전에 풀어야 합니다. 근데 성경에 자신을 살인자라고 떠벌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바로 라멕입니다. 라멕은 가인의 오대손이지요. 노아의 아버지 말고 다른 라멕입니다. 그는 아다와 실라라는 두 아내를 취하였습니다. 두 아내를 취하여 인간 사회에 최초로 일부 다처주의를 전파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는 문명과 기술의 발명자이기도 하지요. 라멕의 아내 아다는 장막에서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인 야발과 음악가의 조상인 유발의 어머니가 되었습니다. 라멕의 다른 아내 실라는 금속공업의 창시자인 두발가인의 어미가 되었지요. 이렇게 인류 문명의 창시자라고 할 수 있는 그가 자기가 살인자라고 떠벌립니다. 아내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다와 실라는 내 말을 들어라. 라멕의 아들들은 내가 말할 때에 귀를 기울여라. 나에게 상처를 입힌 남자를 내가 죽였다. 나를 상하게 한 젊은 남자를 내게, 내가 죽였다. 가인을 해친 벌이 일곱 갑절이라면 라멕을 해치는 벌은 일흔일곱 갑절이다.
라멕이 자기 부인들에게 매우 거칠게 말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두 아내를 두었는데 두 아내에게 함부로 말하는 듯합니다. 이런 표현은 이어지는 말의 내용을 보면 위협에 가깝습니다. 이어서 이렇게 말하지요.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소년을 죽였도다. 자기에게 상처를 입혔다고 해서 사람을 죽였습니다. 그에게 상처를 입은, 입혔다가 죽임을 당한 사람은 나이 어린 소년이었습니다. 나이 어린 소년이 상처를 입혔다고 해서 그를 죽이는 끔찍한 일을 저지릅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가인을 위해서는 벌이 칠 배일진데 라멕을 위해서는 벌이 칠십칠 배이로다. 하나님께서는 동생 아벨을 죽인 가인을 보호해 주시기 위해서 가인을 해치면 일곱 배의 복수를 약속하셨습니다. 비록 동생 아벨을 죽인 가인이지만 그 가인의 생명의 보호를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라멕은 자신을 죽이려는 자에게는 칠십칠 배의 보복을 하겠다고 선언을 합니다. 라멕은 두 아내를 통하여 낳은 아들을 통하여 장막을 치고 사는 목축업자의 조상도 되고 수금을 타고 퉁소를 부는 예술인의 조상도 되고, 그러나 쇠를 가지고 온갖 기구를 만드는 기술자, 무기 제조자도 됩니다. 최신 무기를 개발하여 무력을 과시합니다. 짐승을 치고 음악을 연주하는 것은 문화의 밝은 면이지만 최신 무기를 개발하고 그것으로 보복을, 더 큰 보복을 외치는 것은 문명의 어두운 면입니다. 이 가운데 라멕은 스스로 살인자임을 자랑스럽게 떠벌리는 칼의 노래가 창세기 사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철저하게 라멕은 카인의 후예라고 할 수가 있죠.
오늘날 사람들에게도 음악을 사랑하는 밝은 점이 있는가 하면 폭력을 자랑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점점 무기가 고도화되고 많은 살상 무기가 됩니다. 그래서 따뜻하고 부드러움보다는 못마땅하고 언짢아서 내는 성이 많은 듯합니다. 그래서 더욱 그래서 더욱 예수님을 닮는 성품으로서 온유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온유하여야 세상을 온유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이지요. 다른 사람과 평화를 이루어야 할 사람이 화를 쉽게 내면 어떻게 된다고 하십니까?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켜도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하느니라. 평화와 안전과 성공을 위해서, 다른 말로 행복을 위해서 지혜로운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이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대조하는 내용 가운데 하나입니다. 즉, 분을 쉽게 내는 사람과 노를 더디하는 사람을 대조하지요. 분과 노는 분노라는 한 단어로 사용되지만 분과 노 각각 다른 단어입니다. 분은 기본적으로 뜨거운 열기를 가리킵니다. 사람이 화가 나면 아, 열난다 할 때 바로 그 열을 말합니다. 독기나 격노를 뜻합니다. 그리고 노는 코, 콧구멍을 가리킵니다. 결국 분노는 화가 치밀어 올라 열기가 콧구멍으로 나와서 코를, 코를 벌름벌름 하면서 씩씩거리는 것이 분노입니다. 상상이 되시죠? 어찌 사람이 코로만 열기가 나오겠습니까? 마음에 불이 붙으면 얼굴이 벌게지고 콧구멍이 넓어집니다. 어떤 사람은 귀가 붉어지고 눈이 충혈되기도 합니다. 손과 발이 부들부들 떨리기도 하죠. 그러면 심장이 머리로 피를 제대로 보내지 못해서 생각이 하얘집니다. 그리고 눈이 뒤집히기도 하죠. 제가 너무 과격하게 표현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킨다는 말입니다. 분을 내면 상대방을 자극하여 없는 다툼도 일으키게 됩니다. 우리가 보통 알기로 동물들이 반가우면 꼬리를 흔든다고 합니다. 개는 반가울 때, 기쁠 때 꼬리를 흔듭니다. 좋은 정도에 비례하여 꼬리를 더 세게 흔듭니다. 하지만 고양이는 그 반대라고 하지요.
고양이는 꼬리를 흔들 때는 사냥할 때라고 합니다. 쥐 모양이나 깃털 같은 장난감을 잡겠다고 마음을 머리, 먹으면 머리를 포함하여 상체를 납작 엎드리고 엉덩이를 올리는데 그때 꼬리를 살랑살랑 좌우로 까딱까딱 흔든다고 합니다. 즉 고양이는 사냥감을 잡을 기회를 엿볼 때 꼬리를 흔듭니다. 개와는 달리 신경이 곤두섰을 때이므로 이때 건드리면 큰일 난다고 합니다. 화를 돋우는 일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내가 화난다고 다른 사람의 성질까지 돋우면 다툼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화를 쉽게 내는 사람이 다툼을 일으키는 것과 반대로 어떻게 해야 평화를 이룰 수 있겠습니까? 함께 읽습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하느니라. 분을 쉽게 내는 사람은 다툼을 일으키는 것과 대조하여 노하기를 더디하는 사람은 싸움을 그치게 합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이미 발생한 시비조차 그치게 합니다. 그치게 한다는 말은 편안히 눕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화를 돋우는 것이 아니라 가라앉히는 것이지요. 조급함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깨뜨리고 싸움을 일으키지만 여유를 가지게 되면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편안하게 됩니다. 잠언 다른 말씀은 좀처럼 성을 내지 않는 사람은 매우 명철한 사람이지만 성미가 급한 사람은 어리석음만을 드러낸다고 하였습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마음의 여유를 가질 것을 권면합니다. 다윗은 화가 나서 살인할 뻔한 적이 있습니다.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도망다니던 시절에 나발이라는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자기의 부하들을 나발에게 보내 먹을 것을 좀 나누어 달라고 하지요. 다윗의 부하들이 나발의 양떼를 지켜주었기에 당연히 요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 나발은 다윗의 요청을 아주 모욕적으로 거절합니다. 이에 다윗은 나발에게 앙갚음을 하려고 단단히 결심하고 칼을 차고 일어났습니다. 이것을 알게 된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이 서둘러 다윗을 향하여 옵니다. 아비가일은 다윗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공연히 사람을 죽이신다든지 몸소 원수를 갚으시다든지 하여 왕이 되실 때 후회하시거나 마음에 걸리는 일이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사람 공연히 죽이고 몸소 원수를 갚아서 당신이 장차 왕이 되셨을 때 함부로 사람 죽였다고 마음에 걸리는 일 하지 말라고 아비가일이 다윗을 설득합니다. 이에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오늘 사람을 죽이거나 나의 손으로 직접 원수를 갚지 않도록 그대가 나를 지켜주었으니 슬기롭게 권면하여 준 그대에게 감사하오. 하나님이 그대에게 복을 베풀어 주시기를 바라오. 아비가일의 지혜는 다윗의 분노를 누그러뜨렸고 실수하는 것을 막았습니다. 우리에게도, 우리 자신에게도 이런 아비가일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 말에 싸움은 말리고 흥정은 붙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근데 요즘은 반대로 흥정은 깨트리고 싸움은 붙이는 세상인 듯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닮는 성품으로서 온유로 내 권리와 기대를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합니다. 온유는 섬길 마음으로 권리와 기대를 양보하는 것입니다. 이 섬길 권리와 기대가 하나님이 은혜로 내게 허락하셨다는 것을 믿지 못한다면 결코 그렇게 할 수 없죠. 청소년들 이번 주제가 미움받을 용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그런 얘기를 했어요. 미움받을 용기를 갖기 전에 사랑받은 확신이 없으면, 사랑받은 확신이 없으면 결코 미움받을 용기를 가질 수 없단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의 놀라운 십자가와 사랑을 기억할 때라야만 하나님께 권리와 우리가 기대하는 것까지 맡겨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 그 은혜 때문에 견딜 수 없는 것을 견디고 참을 수 없는 것을 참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님, 요즘 무더위와 장마가 그야말로 사람 성질을 돋구기도 하고 사소한 것이 큰 싸움이 되기도 하고 우리가 듣고 보고 듣는 것들이 우리를 짜증스럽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한숨을 깊은 한숨을 들이쉬고 내쉴 수 있고, 그때 성령의 바람을 느끼며 십자가와 부활의 은혜, 그 은혜 가운데 참을 수 있고 견딜 수 있고 기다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우리의 영혼의 구원을 믿습니다. 마음의 평안과 육체의 건강까지, 삶의 지혜까지 더하여 주시옵소서.
수련회 중에 있는 우리 청소년들 미움받을 용기 이전에 사랑받은 은혜받은 확신이 넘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도하는 교역자와 참여한 모든 교사들 위해서 기도하는 이들이 복되게 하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 이 백성 대한민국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분을 쉽게 내지 않게 하옵소서. 노를 참아 시비를 그치게 하옵소서. 분노로 재앙을 쌓지 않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합니다.